셀카 필 라이트 BEST3 세련된 촬영을 위한 첫걸음, 조명 하나로 빛의 마술사가 되어보세요. 셀피와 라이브 촬영할 때 조명 부족이 고민이라면 미니 필 라이트 RGB LED 포켓 조명이 딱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의 조명을 제공하여 촬영 환경을 업그레이드하며 스마트폰, 아이패드, 노트북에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휴대하기 편리하고 LED 기능이 탑재되어 모든 촬영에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품질이 뛰어나고 설명 그대로 작동하여 많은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. 미니 필 라이트 RGB LED 포켓 조명으로 최고의 셀피와 브이로그를 만들어보세요. 완벽한 셀카, 어디서나 가능합니다. 어둡거나 다양한 조명이 필요한 순간에도 걱정 마세요. FGCNIGA의 미니 충전식 셀카 필 라이트는 clip-on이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세 가지 색상 모드와 밝기 조절로 최상의 셀카를 촬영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고객들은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에 감탄합니다. 특히 사진 퀄리티가 높아지고 음식 사진도 멋지게 찍힌다고 하네요. 이제 FGCNIGA 셀카 필 라이트로 언제든 최상의 셀카를 완성해보세요. 세상의 모든 순간을 밝히는 비밀, 무기, 셀카 찍을 때나 메이크업 중에 조명이 부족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. 요즘 핫한 충전식 자기 LED 셀카 조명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고용량 3000mAh 배터리와 120개의 LED로 당신의 셀카와 메이크업에 딱 맞는 조명을 제공하여 인생샷을 찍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다양한 기기의 clip-on 방식으로 간편하게 부착되어 촬영의 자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더욱 멋진 사진과 메이크업을 경험했다고 극찬합니다. 충전식 자기 LED 셀카 조명으로 당신의 모든 순간이 특별하게 빛날 것입니다.